이번에는 쿠팡 리뷰 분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저희가 카테고리 소싱에서 키워드를 정했어요. 그 키워드를 저장하고 또 디테일하게 AI 분석까지 끝냈어요. 그럼 쿠팡 분석 안에 이제 리뷰 분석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거기에 대한 제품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거를 정확히 확인을 할 건데, 저희가 자동 센서 휴지통에는 지금 색상이 화이트, 그리고 블랙, 그리고 실버 세 가지 색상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화이트가 가장 많이 나가는구나. 그럼 저희는 어떻게 해야겠어요? 화이트 제품을 소싱해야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것뿐만 아니라 신발이라고 하면 어느 사이즈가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지, 티셔츠라고 하면 우리는 뭔가 블랙이 가장 잘 나갈 것 같은데 결국 잘 팔리는 건 그레이 티셔츠구나. 이런 식으로 가장 많이 구매된 옵션을 확인하고 저희가 그걸 통해서 광고를 돌릴 수도 있고 제품을 타겟으로 잡을 수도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리뷰 분석 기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분석한 개수, 리뷰 작성 빈도 주기, 그리고 1일당 작성되는 평균 리뷰 개수, 그리고 하루 판매량까지 예측을 해줍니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희 불사 자체 알고리즘으로 전환율을 분석을 해줘요. 그럼 전환율을 저희가 분석을 해봤을 때 전환율이 10%다 하면 100명이 들어와서 10명이 구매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수많은 경쟁사들의 벤치마킹을 하고 전환율 높은 순으로 저희가 상세 페이지를 기획한다면 굉장히 효율적일 것 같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리뷰 트렌드를 알아볼 건데, 이건 뭐냐면 지금 리뷰가 어떻게 작성되고 있는지 확인하면 되는데, 지금 갑자기 6월 2일에 리뷰가 94개가 작성됐어요. 이건 뭘까요? 가구매일 확률이 높겠죠. 그게 아니라면 평균적으로는 한 10개 정도 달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 기간이 아니라 12주별로, 24주, 54주별로 파악할 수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제품에 대한 리뷰를 또 디테일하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저희는 경쟁사의 리뷰 낮은 순으로 확인을 해서 뭐가 문제인지 확인을 해야 되죠. 그러면 굳이 그 쿠팡에 한 번 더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무리 해도 뚜껑을 조금 벌리고 화가 난대요. 이런 식으로 쓰레기통이 자동 열린 화가 많이 나셨어요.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저희는 훨씬 더 좋은 제품을 기획을 한다면 좋을 것 같아요.